민주당이 아직도 무도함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. 정세균 총, 전 총리 정말 무책임한 분입니다. 사표 던져버리고 대통령은 또 덜렁 수용을 하네요. 양심이 있어야지. 조용해, 서영교. 서영교 의원 조용해요.
정책 질의하세요.
하, 제발 예의 좀 지키세요. 예?
정책 질의하십시오.
어떻게 초선 때나 지금이나 하나도 변함이 없어. 어제 우리 문재인 정권은 국민들께 큰 또 잘못을 했습니다. 인사청문회를 왜 합니까? 국민들께서 후보자의 자질과 능력, 도덕성을 보고 과연 저분이 대한민국의 장관으로서 적격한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
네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그런데
예.
백팔십여 석의 이 거대 여당이 그 숫자만을 밀어붙여서 어제 다섯 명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일시에 치렀어요. 저는 그거 볼 때 민주당이 아직도 무도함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. 국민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. 라는 걸 지적합니다. 자, 정세균 총, 전 총리 정말 무책임한 분입니다. 후임자가 정해지지도 않았는데 지명이라도 되는 걸 보고 그만둬도 그만둬야 되는데 사표 던져버리고 대통령은 또 덜렁 수용을 하네요. 예? 이 총, 총리 공백 기간이 얼마 됐습니까? 예. 자, 어제 청문회 한 다섯 명의 장관 후보자들 누가 제청했습니까?
아마 저는 아직 권한이 없는 자이니까 아무래도 정 총리께서 하시지 않았겠습니까?
모르겠어요. 모르겠습니다. 예? 헌법 팔십칠 조에는 국무위원은 국무총리가 제청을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.
그러니까 저는 정 총리께서 하시고 가신 게 아닌가. 예.
아마 절차가 생략되었다든지 이, 그러면 더 큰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요. 결국은 문재인 대통령은 본인이 공약한 인사기준 다 어겼어요. 지금까지 야당이 반대한 청문 대상자 이십구 명 임명 강행했거든요. 자, 조금 전에 서영교 의원께서 어, 지금 이 엄중한 시국에 또 지난 정권 탓을 하는 거예요. 예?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이제 과거 탓하지 마라. 문재인 정권이 왜 대통령으로 국무총리 왜 합니까?
제 이름
현재의 이런 엄중한 시기, 위기를 잘 극복하고 우리 미래 세대에게 밝은 미래를 제시하라. 이거 아닙니까? 그런데 전 정권 탓만 한단 말이에요. 사진 띄워보세요. 이게 언제 사진인지 압니까? 작년 이월 이십일 날 코로나십구로 첫 사망자가 나온 날이에요. 아마 대구일 거예요. 첫 사망자가 나온 날. 그날 이렇게 지금 청와대에서, 예? 식사자리를 펼쳐놔놓고 저렇게 파안대소를 하고 있어요. 이 점에서 각종 언론에서 어떻게 나오느냐. 코로나십구 사태가 확산되면서 정부의 위기 대응 능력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. 백팔십육 명이 감염돼 삼십팔 명이 숨진, 숨진 이천십오 년의 메르스 때보다 나아진 게 없다는 부정적 평가가 지배적이다. 부실 대처로 되레 상황을 악화시키는 게 아니냐는 힐난이 나올 정도다. 문재인 대통령은 당시 여당 대표로서 메르스 슈퍼, 슈퍼 전파자는 위기관리 능력이 허술한 박근혜 정부 자신이라고 강하게, 강하게 비난했다. 그때의 화살이 문 대통령에게 부메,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모양새다. 귀하디 귀한 우리 국민이 코로나십구로 사망한 그날이에요, 이게. 예? 이래놓고 과거 정부 탓하고 있어요? 양심이 있어야지. 조문을 가도 뭐 할 판에 지금, 어, 저렇게, 어? 밥자리 펴놔놓고 저렇게, 어, 대통령 부부가 저렇게 파안대소를 하고 있어요? 적어도 염치가 있어야죠. 남, 남 탓할 것 같으면. 에휴.
네.
자,
정책 질의하세요.
조용히 했어요, 이거.
말을 조심하셔야죠.
남, 남 질의하는데 예의를 갖춰.
지금 말씀을 실수하셨네요.
예의를 갖춰요.
자, 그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말을 실수하셨네요.
시간 짜,
정책
질의 시간.
끊어주세요.
음, 음.
질의하세요. 품위 있게 정책 질의하세요.
서영교 의원, 조용해요.
정책 질의하세요.
하, 제발 예의 좀 지키세요. 예?
정책 질의하십시오.
어떻게 초선 때나 지금이나 하나도 변함이 없어.
자, 그.
예?
정책 질의하세요.